이거 뭐 올리브유나 참기름
첫 번째입니다. 여러분 이거
여기다 냅둬줘.
이게 진짜 오래 안
와, 쪼이는 완전 요리네.
저렇게 요리하면은 저건 장소가 제한이 되잖아요. 편의점에서 식칼 들고 할 수 없어요. 네.
아, 이거 어디가 뼈인지 모르겠네. 씨.
마요네즈가 어딨지? 그리고 이 찌개 한 잔. 이거는 뭐 추가로 또 드시고 싶으면 만들어 드시면 되고요.
아,
이 참치 마요네즈는
네, 긁어내. 소스가 얼었네. 우리 우리
너, 너, 너 뭐 만드냐, 그네? 너 뭐 만들어?
나 크림 소스로 저 삼각김밥 볶으려고.
크림, 크림 소스로 삼각김밥을 볶아?
어.
역시 요리왕은 그릇이, 그릇이 틀려.
이걸로.
오늘 밤만 먹자 또 먹자 오늘까지만 먹자 먹자 내일부터 다시 시작해도 늦지 않아. 언제나 중요한 건
와, 이거는 벌써 맛있을 것 같은데? 이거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.
먹자 먹자 하루 먼저 시작한다고 크게 달라지는 게 없다는 건 아주 오래전부터 알잖아.
빡! <laughs> 이거는 원래 같이 넣어야 되나, 물이랑?
상큼함 코끝을 감도는 달콤함 귀끝에 감기는 바스락 눈앞에 아른대 모락모락 혀밑에 터진.